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작품 소개를 해볼 건데, 제가 지금 작품 소개하는 것들은 영상을 안 찍었어요. 영상 찍기 전에 찍은 거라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밖에 TV 소리 들으실 수도 있는데 그 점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건 다이소에서 1,500원으로 구매한 통이고요. 이거 이렇게 열어보면 이런 게 있어요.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블루베리 딸기 케이크. 지금 이 출처는 달곰달곰님이시고요. 제가 너무 예뻐서 보고 따라했는데 꽤 잘한 것 같아요. 아래는 신경을 좀 안 썼고요. 꽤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거의 초기 때 만들어가지고 초기치고는 잘한 것 같아서. 그리고 이거는 생크림 과일 케이크. 생크림 과일 케이크. 이것도 생크림 과일 케이크예요. 단지 얘랑 토핑들만 다를 뿐이고요. 너무 예뻐서 한 개 더 만들었어요. 얘는 과일 토핑 케이크. 그리고 이거는 리본 토핑 얼음 케이크. 이건 그냥 <laughs> 창의력 발휘해서 만들어 본 거고요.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이쁘진 않더라도. 그리고 이거는 망고 아이스크림 케이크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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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세트거든요. 제가 세트를 많이 만들었어요. 얘는 아이스크림이 빛나고 그 점토가 찰흙을, 아니 그 레진을 많이 안 스며들어서 빛나가지고 예뻐서 얘네들도 따라서 만든 건데 얘네는 다 스며들었어요. 점토에 레진이. 그리고 얘는 나뭇잎 잎사귀가 다 잘려졌어요. 굳지도 않고. 그래서 조금 실망했고요. 이거는 바나나 메론 케이크. 이 빵이랑 생크림이랑 이 장미 토핑이 메론 맛이고요. 이 바나나는 그냥 바나나 토핑만 들어가서 메론 바나나 케이크예요. 그리고 이거는 치즈 토핑 케이크. 이거 노란 색깔 가루는 생모래고요. 이제 카친이랑 만든 거예요. 톡으로 주고받으면서.
이거는 제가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서 정말 죄송합니다. 빛나는 게 예뻐서 가지고 있어요. 이것도 과일 토핑 케이크. 저희 집에 색종이가 많아서 이거 색종이로 만든 거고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건 파스텔로 채색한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인절미 케이크예요. 이게 이렇게 딱 조각이 들어가서 갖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원래 제가 마음에 안 들면은 그냥 버리거든요. 아니 입행하거나. 근데 이거는 엄마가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갖고 있어요. 여기 아래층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접시에 담겨져 있는 것부터 소개를 해볼게요. 이거는 팥빙수예요. 과일 토핑이 이렇게 4개 있고요. 이거는 미사사에서 구매한 초콜릿 시럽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푸딩이에요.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대로. 이건 얼마 전에 올렸던 오이무침. 좀 이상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거는 오렌지 빙수. 오렌지 빙수 꽤 뭐라고 해야 되지? 빙수 표현이 잘 돼가지고 갖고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과일, 그냥 과일들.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안주식? 이거 세트가 이렇게 세트거든요. 그래가지고 갖고 있어요. 과일들이 이쁘게 돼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초기 때 만들었던 떡볶이에요. 이거 파는 빨대에다가 물감 묻혀서 한 건데 다른 곳에 번져가지고 조금 이상하게 됐는데 그래도 초기 때 한 것 치곤 잘해가지고 갖고 있어요. 이 그릇은 미사사에서 덤으로 온 그릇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언니와 함께 만든 망고 빙수예요. 거의 다 이거는 언니가 만들었어요. 이게 아이스크림이 너무 붕 떠있는 것 같아서 좀 마음에 안 드는 점도 있지만 그래도 그릇이 아까워서 갖고 있습니다.
제가 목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거는 오렌지 토핑 오렌지 롤케이크 네요. 여기 나뭇잎이 또 조금 부서졌네요. 원래 이만큼 있었는데 이거는 친구가 준 DIY로 만든 거고요. 예쁘게 됐어요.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세트예요. 얘는 레몬 아이스크림 빙수고 얘는 라임 아이스크림 빙수인데 색깔만 따라해서 이렇게 만든 거고요. 이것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세트가 있어요. 이거 세트는 이거예요. 이렇게 두 종류로 만들었고요. 음료수도 세트가 한 개 더 있는데 이따가 음료수 소개할 때 할 거고요. 이건 그래서 초콜릿 크림 딸기 빙수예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냥 창의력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 발휘해서 한 거고요. 여기가 얘도 레진이, 아니 그 점토가 레진을 많이 안 스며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뻐서 갖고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빙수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데 이렇게 딸기 빙수예요. 이건 제가 만들었고요. 아까 그 망고 빙수 빼고는 여기서 다 제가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흰 색깔로 보이는 거는 이 모형인데요. 이 찰흙, 아니 점토. 그걸 안에 넣어서 만든 건데 빙수가 될 줄은 몰랐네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빵 종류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블루베리 파이예요. 이쁘게 나왔어요. 완전 이렇게 채색도 잘 했고 여기 안에도 블루베리 동그란 것들이 이렇게 직접 만든 토핑, 블루베리 토핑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? 아예 안 보이실 거예요. 그냥 보라색밖에. 이거 너무 이쁘게 나온 것 같고 저의 친구들도 다 이거 이쁘다고 그래서 되게 이쁩니다. 얘는 채색을 못했어요. 그래서 조만간 하려고 하고요. 이거는 초기 때 만들었던 딸기 파이, 딸기 잼 파이. 그리고 이것도 달곰달곰님의 출처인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죄송합니다. 이것도 잘 만든 것 같아요.
이것 좀 집어넣고 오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녹화 가능한 시간이 3분 남았다고 뜨는데 3분 안에 다 못 찍을 것 같아서 2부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건 초콜릿, 시럽, 과일, 브레드. 허니브레드는 아닌 것 같죠? 초코브레드. 이건 채색만 잘 된 것 같네요. 아, 채색도 별로 잘 안 됐어요. 그렇게 초기 때 만든 거라. 그리고 이거는 딸기 생크림 파이. 이게 딸기가 잘 빠질 수도 있어요. 이건 초코 시럽, 아까 그 팥빙수랑 브레드 만들 때 사용한 시럽이고요. 이것도 그래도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이거는 하트 뿅 쿠키. 이거 정말 제가 초기 때 진짜 만들고 싶었던 거거든요. 근데 이거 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인터넷 보고 했어요. 네이버. 이쁘게 나왔고요. 여기 좀 갈라진 부분이 그래도 빵 같아 보여서 괜찮습니다. 그리고 도넛 두 종류. 얘는 과일 생크림 도넛이고요. 얘는 하트 토핑 도넛입니다. 이쁘게 잘 된 것 같아요. 전 얘가 더 이쁘더라고요, 얘보다. 과일 토핑이 올라가져 있는 게 더 이뻐요. 이거는 새 식빵 종류. 얘는 사과잼, 뭐라고 해야 되지? 사과잼 바른 식빵. 그리고 이건 딸기잼 바른 식빵, 얘는 초코잼 바른 식빵. 얘가 좀 이상하게 된 것 같고요. 얘네 둘이 그나마 나은 것 같습니다. 이거 집어넣고 올게요. 그러면 2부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